승리를 위해 다시 마주한 두 팀의 맞대결, 키움 히어로즈와 SSG랜더스 양 팀이 펼치는 주중 3연전의 첫날 경기. 오늘 첫날 지명타자 송성문 선수를 1번으로 꺼내들었습니다. 2번 임지열, 3번 최주환, 4번 카디네스. 자, 오늘 키움의 마운드엔 또 젊은 신인 투수 정현우 선수가 또 한 번 마운드 책임을 지겠죠. 2승 5패의 성적 5.50의 리드오프 박성한, 2번 안상현으로 오늘 테이블 세터진을 꾸렸습니다. 3번 최정, 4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5번 지명타자 한유섬. 부산에서 연승을 달리고 이제 홈으로 돌아온 SSG 1옵션 에이스 앤더슨의 강력한 구위와 또 제구를 믿고 있습니다. 자, 배팅 카운트 하지만 또 한 번 높게 들어왔습니다. 시작부터 볼넷을 허용하는 정현우 선수입니다. 강한 불펜을 믿고 좀 타자들도 집중력을 좀 원하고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투수 정면 빙글 돌아와서 희생번트. 안상현 선수가 주자를 득점권으로 보냈습니다. 몸쪽 공을 상대하기도 하는 최정. 우익수 카디네스 잡았습니다. 3구 꽂힙니다. 빠른 볼의 구속이 140대 초중반 정현우 선수는 오늘 나오고 있고요.
더 저 포크볼의 움직임이 대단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스윙 삼진! step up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레디아를 삼진 처리.
그 부분에 카디네스 선수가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죠.
느린 땅볼 3루수 최정 잡아서 맨손 캐치 1루 아웃입니다. 아웃 판정, 비디오 판독을 직접 요청하고 있는 카디네스입니다.
크로스 타이밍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알겠습니다만 언뜻 봤을 때는 아주 빨리 나왔습니다. 세이프. 자, 번트를 댔습니다. 포수 조영우 1루에 전달하면서 마찬가지 원아웃의 2루 희생번트 작전을 김태진이 성공시킵니다. 올 시즌 2025 시즌 루키 2할 2푼 5리의 성적. 그라운드볼 유격수. 자, 한번 놓쳤어요. 1루 쏘는데 늦었습니다.
결국에는 무릎이 좀 더 낮춰지면서 포구를 이어갔어야 되는데 상체가 약간 세워지면서 공을 잡다 보니까
주자 1, 3루로 바뀝니다.
이런 안타들이 많이 형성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콜. 하이 패스트볼 155까지 구속을 끌어올리면서 신인에게 삼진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자, 원앤투 주자 뛰었고 공의 위치를 순간 잃었어요. 그 사이에 2루까지 넉넉하게 들어간 어준서입니다. 득점권에 2명.
답답한 생각을 좀 들죠. 네.
자, 그리고 빠른 볼로 찍어 누르려 합니다. 외야 떴고 천천히 중견수 최지훈이 정리합니다. 잔루 3루와 2루.
보수에서 1루수로 포지션을 변경하면서 타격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기 무섭게 중견수 앞으로 가는 안타 편원입니다.
끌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지훈 선수로 연결되고 있고 힘이 실린 타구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워닝 트랙 바로 앞에서 잡아냈습니다. 부산전 멀티히트 홈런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지금 4경기 연속 안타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손맛을 하재훈 선수가 본 듯한데요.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선제 투런 홈런 하재훈. 본인이 직접 느낀 시원한 손맛으로 홈팬들에게 경기의 출발을 개시를 알리고 있습니다. 시즌 3호 홈런 SSG가 앞서갑니다.
최근 4경기 안타가 없어서 타격에서 약간의 생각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오는 공을 놓치지 않고 과감하게 돌린 게 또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잘 맞춘 타구 우익수 중견수 그 사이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박성한은 2루까지 어느새 여유롭게 안착해 있습니다. 선두타자 2루타 또 볼을 던지기에도 리스크가 따를 수 있겠는데 자, 번트를 댔습니다. 3루 쪽 잡았고 1루에 타자 좌우 세이프. 자신도 살아나가는 안상현입니다.
지금은 여동욱 선수가 무조건 100% 번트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왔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주춤을 했죠.
네. 노아웃 1, 3루. 자, 몸쪽에 삼진. 그 사이에 1루 주자였던 안상현은 2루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몸쪽 가장 깊은 곳에 들어왔습니다. 에레디아 직선타! 유격수 어준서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투아웃.
패스트볼 던질 때랑 팔 스로잉의 스피드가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렇군요.
네.
자, 결국 볼넷을 그러면서 허용하게 됩니다. 오늘 경기 볼넷은 2개째. 자, 2&2에서 스윙 인정됩니다. 그대로 삼진 아웃. 잔루 만루. 4회 말입니다. SSG의 선두타자 최지훈 글러브로 끊고 1루에 아웃입니다.
놓치고 그 넥스트 플레이가 좋았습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부상도 겹쳤잖아요.
네, 자, 볼넷 걸어나갑니다.
네.
여기서 투수 교체 타이밍을 키움 히어로즈가 가져갑니다. 올 시즌 16경기 나섰고요. 1승 2패 6.17의 스윙 터치입니다. 삼진 아웃. 올라오자마자 첫 타자를 삼진 처리하고 있는 마운드 위에 김현주입니다. 파울 지역 1루 최주환이 잡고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승리투수 요건을 위한 5회 초 피칭에 앤더슨이 돌입하겠습니다.
선수가 경기 후반에 들어갈수록 제구력 난조가
3루 포지션 경쟁을 펼쳤었는데 자, 지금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삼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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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그럼 그게 공략하기가 어려워요.
몸쪽 높은 공 KK 여동욱과 김건희를 삼진 처리하고 있습니다. 21경기 연속 5이닝 이상을 소화 중입니다. 지금 더워진 날씨에 팥빙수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는데 자, 지금도 스윙 삼진. 7, 8, 9번 하위 타선 타자들이 속수무책으로 앤더슨의 결정구들에 물러나고 있습니다.
워낙 공들이 구위가 워낙 좋아서
네, 오, 자, 마운드를 스치면서 중전안타 뽑아내고 있는 송성문 선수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대결에 처음으로 이겨내고 있는 송성문, 팀의 네 번째 안타입니다. 오, 자, 스트레이트 볼넷. 동점 주자까지 노아웃 상황에서 주자가 생깁니다. 3구 스트라이크. 여기서 방망이 나왔는데 스윙. 그리고 2-2에서 자, 주도환 선수가 어필을 살짝 해봅니다만
낮은 공에 배트가 출발이 됐거든요.
자, 또 한 번 스윙입니다. 0-2 그러나 삼진이에요. 두 개의 변화 그리고 하이 패스트볼 결정구 다시 한번 통하면서 아홉 번째 탈삼진 투아웃입니다. 100번째 공 7구째 빠지면서 볼넷.
2사 만루에 지금 어떻게 보면
이야기를 하면서 앤더슨이 오늘 좋은 피칭을 펼쳐 보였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56경기 나섰고 3승 5패 2세이브 20개 홀드. 맞불을 놓습니다. 이주영 선수입니다. 바뀐 투수의 초구 좌익수의 레디야. 3아웃 사루 만루. 결과적으로 SSG의 선택은 주효했습니다.
선수들의 부상과 부진으로 인해서 고민이 많잖아요.
예. 튀어오른 바운드 잘 잡았습니다. 일어난 이후에 1루 송구! 좋은 수비. 3루수 여동욱의 파인플레이.
지금의 튀어오르는 바운드를 뒤로 젖혀주면서 와,
오. 9번 조형우, 지금은 숏바운드 캐치. 3아웃. 키움의 젊은 내야 자원 여동욱 선수도 성장했음을.
20개 이상을 지금 거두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포수 밑에 공 들어와 있습니다. 김건희 선수도 삼진 아웃. 2-2 바깥쪽 낮게 열어붙습니다. 관록의 피칭 노경은의 현재 진행형은 오늘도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넷 번트 초구에 3루 쪽 됐습니다. 1루에 정석대로 초구에 희생 번트를 완벽히 성공시키는 안상현입니다. 오늘 희생 번트 두 차례 성공. 최정 선수를 거르면서 1루를 지금은 키움의 선택은 바로 김선기 투수였습니다. 5.34의 평균 자책 시즌. 느린 느린 땅볼. 맨손 잡았지만 던질 수 없습니다. 1-4 만루로 상황이 바뀝니다.
스윙을 유도했습니다. 보통 김성기 선수는 빠른 공, 그 다음에 슬라이더가 주무기거든요.
예.
네.
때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 3루 주자 박성한 득점. 한유섬의 1타점 추가 적시타. 2대 0에 묶여있던 한 SSG의 점수가 3대 0으로 바뀝니다. 심리적으로도 여유롭게 갈 수 있게 되는 SSG의 점수. 1-2에서 찌르고 들어옵니다. ABS 낮은 코스 선체로 삼진 아웃. 하지만 키움의 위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최지훈 초구를 건드렸네요. 좌익수 쫓아갑니다. 잡았습니다. 3아웃 잘루말루. 하지만 한유섬 선수의 1타점 추가 적시타. 올 시즌에 이로운 선수가 마운드 바톤을 이어받는 SSG 랜더스입니다. 1루에 오태곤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저런 게 어떻게 보면 프로 정신이죠.
그렇죠.
네.
예.
투수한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겠다라는 모습.
2-2에서 돌려봅니다. 최주환의 타구 뻗어갔습니다만 넘어갔네요.
지금은 폴대를 맞은 것 같거든요.
넘어갔어요. 네. 예.
네.
자, 다이아몬드를 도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최주환. 강한 모습으로 담장을 살짝 넘겼습니다. 최주환의 따라붙는 솔로포
지금도 깊게 잘 들어온 공이었거든요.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합니다. 3대1. 리그를 대표하는 젊은 클로저, 또 팀을 대표하는 최고의 구비형 투수 가운데 하나 조병현 마무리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2루에 정준재, 우익수로 최준우가
타자 입장에서는 공략하기 쉽지 않습니다.
결국 빠른 볼로 빡지르면서 스윙 삼진. 이어지는 풀카운트 승부 에레디아 쫓습니다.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토스 조병현에게 돌아갔습니다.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이렇게 올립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3대1. 좋은 분위기, 투타 밸런스는 여전히 홈으로 돌아온 SSG 유효했습니다. 2점차 승리 키움을 상대로 3연전의 첫날 경기 승전보를 전합니다.